아, 우리가 어제 object 클래스에 thin clone, deep clone, 그러니까 얕은 복사, 깊은 복사를 배웠어요. 그죠? 얕은 복사는 object에 있는 clone method를 호출하면, 정리를 하자면 thin clone 같은 경우는 object의 thin clone을 호출하기 아, clone을 호출하기 때문에 참조 타입을 제외한 기본형 타입은 다 복사가 되나 참조형 타입은 다 번지 공유가 이루어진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하지만 우리가 clone method를 재정의를 해서 사용할 때, 즉 참조 타입도 독립된 객체가 되어줘야지 완벽한 복제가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clone method를 overriding을 해서 일단 기본형 타입을 복사하는 super점 clone을 object의 clone을 호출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에 해당하는 클래스의 자기 자신의 클래스 중에서 뭐 참조 타입만 있는 것들을 따로 복제하는 코드가 들어가 줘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야 완벽한 깊은 복사가 이루어져서 독립된 붕어빵들이 땅땅 생겨나겠네요. 그죠? 그거를 일단 머릿속에 두고 아울러 머릿속에 둬야 될 거는 우리가 그 클래스는 복제될 클래스, 복제를 시켜주 주고 싶다 이런 클래스라면 반드시 Cloneable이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까지도 이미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잖아요. 그죠? 예, 그까지 정리가 되어 있으면 뭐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는. 자, deep clone example이고요. 자, 포인트 클래스는 일반 클래스인데 보니까 자, XY 좌표가 있고 생성자 역시 XY 좌표 받아서 초기화 시키는 부분이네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보니까 void 해서 change position의 약자겠네요. 그래서 변수 두 개 받아가지고 포지션 두 개 받아가지고 XY 값 받아가지고 아마 이거 바꿀 바꾸겠네요. 그죠? 맞나요? 그 다음에 show position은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이건 그냥 나타내는 그러한 형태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lone 얘는 object 봅시다. 얕은 복제 구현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거는 뭐 얕은 복제네요. Overriding을 안 해도 되는 거네요. 맞죠? 예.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합니다. 그럼 뭐 별거 없네요. 그리고 rectangle 뭐 역시 네 개 있고 똑같고 그리고 자, 출력 결과를 보니까 원래 직사각형의 포인트 위치 정보 좌상단은 십, 십, 후하단은 오, 오, 복제된 직사각형의 포인트 이이칠칠. 아, 이거는 기본형 타입이니까 그냥 deep clone을 했겠네요. 그죠? 아니, deep clone이 아니라 뭐 thin clone 했겠네요. 그죠? 뭐 그렇게 바라보시면 되겠네요. 아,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먼저 어 포인트, 근데 포인트 클래스를 왜 썼지? 아, 아, 아. Rectangle 안에 포함으로 이 포인트가 들어갔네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근데 int int로 왜 받았지? 그러면 포인트로 받아도 상관없는 문제인데, 그죠? 예, 일단은 뭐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한번 봅시다. 자, 먼저 포인트 클래스 이렇게 자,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이렇게 합니다. 자, 먼저 포인트 클래스에서 두 가지의 멤버 변수를 이렇게 선언을 하죠. 맞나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생성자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생성자 나오는데 각각 얘들은 int x pos 그리고 int y pos가 되겠네요. 그죠? 이까지는 다 아시잖아. 그죠? this.xpos는 xpos 이런 식으로 막 넣어주고 this.ypos는 y 포지션으로, 아이고, y 포지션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더라 <clears throat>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method 한 개 볼게요. 어디 갔나 메서 아, method란다. 음. 그 다음에 보니까 change pos하고 show position 있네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가지고 갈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change pos 해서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매개 값은 integer 타입으로 두 개가 있는데 뭐 어떻게 줬니 한번 줬는지 한번 보죠. 어, int x 그리고 int y로 이렇게 change pos를 만들었어요. 받았고 그럼 얘는 어떻게? change pos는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좀 값이 이상한 것 같은데 change pos는 두 개를 반, 분명히 바꿔. 아, 이게 두 개가 이래 서로 값이 바뀌는 게 아니고 기존에 생성했던 생성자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왔던 값을 바꾸는 값인가 봅니다. 맞죠? 아, 그러면 이것도 역시 뭐 말 그대로 생성자하고 똑같이 xpos는 x 값으로 치환하면 되겠네요. 그죠? 예. 저는 그게 아닌 줄 알았네요. 자, y 해서 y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show position이 있었죠. 그죠? Public void show position 맞나요? 매개값 없었고, 자, show position을 외쳤을 때 아마 이 좌표값을 찍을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서 어떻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this 점 뭡니까? this 점 x 맞죠? 예, 그리고 뭡니까? 플러스 그리고 이거 맞죠? 이렇게 하고 또 아, 요까지 한 칸 띄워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해서 this 점 y position, 그죠? 그리고 플러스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clone method가 있었다. 그죠? 근데 제가 분명히 여기다가 이래 놨어요. Clone method에다가 얕은 복제 구현화를 하라고 했으니까 overriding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맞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죠. 컨트롤 overriding을 하는데 할 때 할 값이라도 clone method 넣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그대로 놔두면 돼요. 이렇게 되면 뭔데요? 이 super clone 외치면서 뭐예요? Super clone 외치면서 여기서 지금 얕은 복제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맞죠? 아닌가요? 여기 지금 참조 타입이 없잖아. 참조 타입이 없고 기본형 타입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여기에다가 뭐, 뭐 여기에다가 참조 타입이 있으면 우리가 프로그래머가 직접 해가지고 복제를 하는 코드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굳이 이거는 들어갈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얕은 복제만 하면 이거 두 개는 복제돼가 나올 겁니다. 맞습니까? 예. 그럼 이렇게 하면 자, 포인트 클래스는 만들어졌고 중요한 건 Cloneable 이거 해줘야 되죠. 그죠? 안 그러면 clone not supported exception 발생한다는 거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 Rectangle 한번 가보죠. Rectangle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한번 봅시다. 자, Rectangle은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봅시다. 보니까 포인트 타입으로 upper left하고 lower right가 두 개가 저 뭐지, 포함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죠? 맞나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얘도 역시 <clears throat> 포함 관계로 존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자, 이 포인터는 포함 관계가 있는 놈이 먼저 생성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그렇게 보기 때문에 자, 먼저 아, 이렇게 해놨군요. 자, 생성자에서 우리가 뭐였어요? Rectangle에서 int가 네 개 있었죠. 맞나요? 아닌가요? 자, int 네 개가 있었으니까 엑스원, int 와이원, 그리고 int 엑스투, int 와이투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넣어줘서 이 각각의 값을 가지고 우리는 this.upper 얘를 이제 우리는 new point로 갖다 붙이면 되겠네. 맞나요? 예, 갖다 붙이면 되니까 엑스원 그리고 여기는 와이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 맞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갖다 붙이는 작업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엑스투, 와이투 이렇게 가져가면 되겠네. 변수명은 달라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맞나요? 그 다음에 출력 결과 한번 보죠. 출력 결과, 그 다음에 어, method가 있네요. 이것도 change position, show position, clone 역시 있어요. 그래서 void change pos가 있는 걸로 봐서 이것도 역시 뭐 그냥 change pos 있으면 이 두 개의 값을 이제 새로이 바꾸는 거니까 뭐 그 포인트 클래스에 있는 거 호출하면 되겠네. 맞죠? 예, 그래서 어떻게 public void 뭐예요? change g pos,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overriding이 아니잖아요. 그죠? 왜? 매개값이 틀리니까. 이건 overloading이잖아. 맞습니까? 아, overloading도 아니죠. 둘이 관계가 없잖아. 간접적인 관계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와이원, int 엑스투, int 와이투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 돼요? this upper upper left에 점 change pos 외치면 되겠네. 그죠? 엑스원, 와이원 이렇게 외치면 되겠네. 맞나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한 개 더 엑스투, 와이투 이렇게 외치면 되겠네요. 그죠? 아, upper right가 아니죠, 이거는. 어? 아, 그래. 잘못했구나. 점 lower right 어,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역시 점 lower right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뭔데요?
출력 결과를 보니까 show position, 출력 결과 보고 구현하라고 하니까 뭐 밑에 보니까 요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요거를 그대로 우리가 나타내게끔 하면 되겠네요. 메인은 짧아야 되니까. 그죠? 자, method 이거를 호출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show position이었나요? 예, show position 해서 자, 요렇게 해가지고 뭐 하면 돼요? sysout 해가지고 뭐 했어요 아까? 직 직사각형 위치 정보 맞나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에다가 복사해서 몇 개인가요? 어, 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프린트 해야 되겠네요. 그죠? 맞나요? 그래서 좌상단 하면 되겠네. 좌상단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뭐 그냥 뭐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네. 그죠? upper this 점 upper 좌상단이잖아 이게. 맞죠?
예.
upper에 뭐 show position 보여주면 되겠네. 아닌가요? 맞죠? 근데 왜 왜 이러니?
그거 show position이 시스템
응?
바깥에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호출만 하는 거죠. return이 void라고.
아, return이 void였구나. <laughs> 얼빵하 해가지고 말이야. 음. 자, 바깥으로 뺄게요.
예.
그죠? 자, return이 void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적은 겁니다. 됐죠?
예.
그러면 이거를 똑같이 복사하면 되겠네요. 그죠? 복사해가지고 뭐 어떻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위치 정보는 넣을 필요 없겠네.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후, 후하단인가요? 예, 후, 후하단 해서 얘는 lower right죠. 맞나요? 자, 점 lower right 해서 show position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아까 전에 뭐 있었나요? 아, 요 한 칸 띄우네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 sysout 해가지고 뭐 이렇게 줄바꿈 하나 넣어주면 되겠네. 그죠? 맞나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에 줄바꿈 하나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또 clone method 있었죠? 맞나요? 없었나요? 자, 이제 clone method 여기서 이제 overriding을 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예, 여기서 어떤 overriding을 하는지 한번 보죠. Rectangle, clone, 깊은 복제 구현하라네요. 그죠? 맞나요? 왜? 왜 깊은 복제가 여기서는 해야 됩니까? 이 rectangle에서는
Current하고 Right 참조.
그죠? 요게 지금 참조 타입이다. 그죠?
네.
요게 참조 타입이니까 당연히 이걸 복제하는 코드가 들어가 줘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깊은 복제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고 clone method 이렇게 먼저 만들고 난 다음에, 자, 여기서 우리가 해주고 싶은 거는 rectangle. 이거 지금 복제할 거잖아. 그죠? Rectangle에서 R 하죠. 뭐 R 해가지고 이거는 뭔데요?
음, 슈퍼
네? Super clone 외치면 됩니까? 예? Super super clone. 자, 이렇게 외치면 되는데 type mismatching이 납니다. 그죠?
네.
그러면 downcasting 해야죠. 그죠?
네.
자, rectangle로 이렇게 downcasting을 해줘야 이 rectangle에 있는 인마의 조상 누구? Object가 되겠죠. 그죠? 이거는 object object 클래스의 clone을 호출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R. Upper left부터 할까요? 자, upper left는 뭐 어떻게 하면 돼요?
유
이거 뭐 new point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무슨 말인지 몰라요. New point 하면 안 된다고. 왜 new point를 하면 안 됩니까? New point를 해버리면 새로운 객체를 생성해서 값이 완전 그거하고 별개로 가죠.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뭡니까? this upper left에 clone 있잖아. 얘 호출해야지. 왜? 기본형이니까. 아닌가요? 맞죠? 이거 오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그래야 동등 객체가 나오죠. 아닌가요? 그러면 이제 타입 캐스팅 하면 되겠네, 이거. 맞죠? 맞나요?
예.
왜? 우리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조금 있다가. 자, 한번 봅시다. 일단 이거 다 해놓고요. 자, 이거 복사해서 R. R. 뭡니까? Lower left에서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외쳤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return R 하면 되겠네요. 그죠? 맞습니까? 예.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요까지는 이제 rectangle까지는 다 했어요. 맞죠? 자, deep clone example 한번 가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호출했는지. 자, 자 봅니다. Rectangle org, 오리지널의 약자겠죠. 그래서 or rectangle 십, 십, 오 던졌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메모리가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에 십이 있고 스택이라고 바라봤을 때 자, org 하나 생성되고 여기에 rectangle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래 되겠네요. 그죠? 그 전에 뭐가 있었는데요? Rectangle에 포함하고 있는 애들이 있었잖아. 포인트가 있었잖아. 포인트가 두 개 있었죠. 그럼 요 두 개 밑에 뭐예요? 참조 변수로 들고 있겠네. 그리고 내가 생성자 호출했을 때 얘네들은 십, 십, 오 이 값들을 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또 다른 포인트 클래스를 만들잖아. 맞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attach 했잖아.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잖아. 여기까지 불렀을 때. 맞죠? 그 다음에 rectangle clone도 여기 하나 있어. 그 null이래. 그리고 나서 원래 직사각형 포인트에서 show position, 그럼 글자 찍을 거고 한 칸 띄웠고 그 다음에 복제된 거 rectangle org clone, org clone을 외쳤어. 오알지에 있는 clone. 그죠? 맞나요? 오알지가 뭔데? 이거잖아. 그러면 org clone이 호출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는데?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잖아. 맞죠? 그런데 여기에서 this upper, 이게 지금 this upper 아, 뭐, 뭐죠? upper left하고 이거 lower right잖아요. 그죠? 이 값을 그대로 복제를 해야 된다며. 복제를 해야 된다며. 그러면 이 포인트 값, 얕은 복사, 포인트 값 이 주소 그대로 들고 가면 되잖아. 그래 이 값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닌가요? 안 그러면 new point로 우리가 때려 넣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값 그대로, 아, new point로 했으면 이 값이 그대로 들어갑니까? 아니잖아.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렇게 됐다면 cloned에서 cloned에 있는 이놈이 지금 이 org clone 불러가지고 여기 갖다 붙인 거 여기다가 주소 이거 주잖아. 맞죠? 이렇게 돼야지. 맞습니까? 그래야 있는 값을 그대로 integer 값 이걸 그대로 출력할 거 아니야.
아닌가요? 그리고 나서 비로소 change pos 이렇게 외쳤을 때 얘는 값이 바뀌잖아.
예.
됐, 됐습니까? 확인해 보죠. 확인해 보니까 처음에 이렇게 나왔고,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복제됐어요. 복제된 거 어디 있노? 어, 여기서 복제된 직사각형에서 clone 해서 change pos 바꿨어. 그러니까 이래 나오는 거잖아. 맞나요?
예.
이 헷갈리면 안 되죠, 그죠? 약간 약간 헷갈리는 소지가 있네요. 여기서 보니까 이것 때문에, 그죠? 맞나요? 맞습니까?
예.
여기에 만약 new point 하면 어떻게 돼요? 완전 새로운 놈이 되잖아. 그걸 원하는 건 아니잖아. 맞죠?
예.
됐습니까?
예.
됐나? 봐도 잘 모르겠나? 봐도 잘 모르겠나? 정규야, 됐나? 그저 웃지요. 자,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인강 한번 보세요. 알겠죠? 예. 요까지 일단 예제 몇 번입니까 이게? 칠 번이죠. 예, 칠 번에 대한 풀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